출애굽기 12장 21절에서부터 28절까지의 말씀, 구약성경 98면입니다. 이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모든 장로를 불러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나가서 너희의 가족대로 어린 양을 택하여 유월절 양으로 잡고 우슬초 묶음을 가져다가 그릇에 담은 피에 적셔서 그 피를 문 인방과 좌우 설주에 뿌리고 아침까지 한 사람도 자기 집 문 밖에 나가지 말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 문 인방과 좌우 문설주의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너희는 이 일을 규례로 삼아 너희와 너희 자손이 영원히 지킬 것이니 너희는 여호와께서 허락하신 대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를 때에 이 예식을 지킬 것이라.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늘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여호와의 유월절 제사라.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명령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예, 여러분, 요즘에는 뉴스 보기가 참 힘듭니다. 왜냐하면 정치 경제적인 문제를 떠나서 전 세계적인, 특히 지구 인구인 약 80억이 똑같이 겪는 이 기후 위기가 우리 가운데 너무나 심각하게 다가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뉴스를 보니까 북극과 남극에 있는 얼음들이 다 없어지는 게 한 30년대, 2030년대 후반이나 40년대로 생각을 했었는데 이제 그 시간이 더 단축될 수 있다는 아주 암울한 소식도 들렸습니다. 한 10년 정도 이내에 그 북극에 있는 얼음이 다 없어진다는 그런 소식도 있습니다. 근데 북극의 얼음이 다 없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여러분, 해류의 변화가 있다고 합니다. 지금 우리가 잠깐의 해류의 변화, 엘니뇨나 라니뇨 같은 것이 해류의 변화 때문에 일어나는 거거든요. 그것 때문에 어떤 지역에서는 도저히 겪어보지 못했던, 지금까지 겪어보지 못했던 가뭄이 일어나거나 또 어떤 곳에서는 지금까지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엄청난 물폭탄이 하늘에서 쏟아지는 이런 일들이 곳곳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이번에 장마 기간이지 하지만 혹시 비 피해 입으셨습니까?
감사한 일이죠. 이 지역은 그래도 비가 덜 왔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충청도 지역에 보면 너무나 비가 많이 와서 이 순간에 삶의 터전도 잃어버린 많은 이재민들이 또 있다는 안타까운 소식도 들립니다. 가까운 중국 같은 경우는 어떤 지역에서는 엄청난 가뭄이 있고 또 어떤 지역에서는 엄청난 홍수가 일어나가지고 중국의 상반기만 하더라도 약 우리나라 돈으로 17조 원 정도의 복구 비용이 소용된다는 그런 소식도 있습니다. 참으로 이런 기후의 위기가 우리 인간들에게는 이제는 재해가 아니라 엄청난 재앙으로서 다가들 수도 있는 어떤 한 시점에 오지 않았는가, 그런 개인적인 생각도 해봅니다. 여러분, 사람은 이 재앙을 어떻게 해야 이것을 재앙으로 받아들일까요? 그냥 위기다, 이게 아니라 우리가 도저히 이제 재앙으로 받아들여서 어찌할 바를 모르는 그런 재앙으로 어떻게 받아들일 수 있을까요? 사람은요, 자기가 견딜만 하면 재앙으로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못 견디기 힘들 때, 도저히 견딜 수 없는 상황에 닥쳤을 때 우리는 그것을 재앙으로 받아들이죠. 여러분, 오늘 말씀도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애굽에게 하나님께서 10가지 재앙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10가지 재앙을 주시기 전 9가지 재앙까지 애굽 왕 바로는 이것을 재앙으로 받아들이지 못했습니다. 왜 받아들이지 못했을까요? 자, 그것에 대해서 우리 출애굽기 10장 27절에서부터 28절까지 말씀, 이 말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하나님 말씀, 다 같이 화면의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바로의 마음을 완악하게 하셨으므로 아니하고 바로가 모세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떠나가고 스스로 삼가 다시 내 얼굴을 보지 말라. 내가 네 얼굴을 보는 날에는 죽으리라. 아멘. 아홉 번째 재앙에 닥쳤을 때 했던 바로의 말입니다. 얼마나 그의 마음이 강팍해졌는지 이 말씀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죠. 그러면 그의 마음이 왜 이렇게 강팍해져서 하나님께서 아홉 번째 재앙을 내릴 때까지 그것을 재앙으로 받아들이지 못했을까요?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자기와는 별로 관계가 없다고 생각했기 때문이죠. 백성들은 너무나 힘들고 죽을 것 같은데 임금이란 자는, 왕이란 자는 별로 어려움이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공감하지 못하는 것이죠. 자기에게는 그런 피해가 없었기 때문에 국민들이 당하는, 백성들이 당하는 재앙을 재앙으로 여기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 10번째, 이것은 바로에게 있어서 진짜 재앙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가 너무나 사랑하고 그가 가장 소중히 여기는 장자의 생명을 하나님께서 걷어가셨기 때문이죠. 그것이 이제 그에게는 진짜 재앙이었고 하나님께서 이 재앙으로 그의 아집과 그의 교만을 꺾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성도 여러분, 이런 의미에서 본다면 유월절은 두 가지 의미가 있습니다. 한 민족에게는 멸망의 날이고 재앙의 날이고, 한 민족에게는 구원의 날, 기쁨의 날입니다. 애굽에게서는 도저히 견딜 수 없는 마지막 10번째 재앙이 임하여 그 나라가 멸망의 길을 가는 참으로 암울하고 멸망할 수밖에 없는 재앙의 날일 것이고, 한 민족에게는 새로운 소망과 구원의 은혜가 시작되는 놀라운 기쁨의 날이고 축복의 날입니다. 자, 그렇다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도 버릴 것이 없는데 우리는 이 유월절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여야 될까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유월절을 지킵니까? 안 지킵니까? 쉬운 거 아닙니까, 여러분? 안 지키죠? 그렇죠? 시원시원하게 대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유월절 안 지킵니다. 근데 유월절이 과연 우리 인생 가운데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여러분, 그것을 알기 위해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키는 유월절의 진정한 의미를 우리가 먼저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유월절은 한자로, 여러분 화면을 보시면 한자로 넘을 유, 건널 월, 마디절자를 사용합니다. 이걸 해석하면 넘어간다는 뜻이죠. 영어로는 pass over, 그러니까 재앙을 넘어가는 절기다. 우리는 그렇게 이 말뜻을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이 유월절에 대해서 종교교회의 전창희 목사는 이날은 희대의 사기극이 이루어진 날, 인류 최대의 사기극이 벌어진 날이라고 그는 비유했습니다. 대체 무슨 날이길래 사기극이 벌어진 날입니까? 그것은 하나님을 속인 날이라는 뜻으로 그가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아시고 속아줬을까요? 모르고 속아주셨을까요? 당연히 아시고 속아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구원의 길을 열어주실 때 이 재앙을 넘어갈 수 있는 방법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각 집마다 어린 양 한 마리를 잡아서 어린 양의 희생의 피를 좌우 문설주에 바르면 하나님께서 그 희생으로 말미암아 넘어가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재앙에 넘어가시겠다. 죽음이 임하는, 장자가 죽는 엄청난 재앙이 넘어가게 해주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 왜 하나님께서 이 어린 양 한 마리의 희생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하나의 약속에서부터 기인을 합니다. 자, 민수기 8장 16절에서부터 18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내게 온전히 드린 바 된 자라. 곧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내가 그들을 취하였나니 이스라엘 자손 중에 처음 태어난 것은 사람이든지 짐승이든지 다 내게 속하였음은 내가 애굽 땅에서 모든 처음 태어난 자를 치던 날에 그들을 내게 구별하였음이라. 이러므로 내가 이스라엘 자손 중 모든 처음 태어난 자 대신 레위인을 취하였느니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는 약속하셨죠. 이스라엘에서 나는 모든 짐승, 사람, 그들의 초태생은 다 누구 거라고요? 하나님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 거룩하고 진정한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의 약속이었습니다. 그 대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초태생, 이 장자의 대신 레위 족속을 선택하셔서 레위인이 그들의 짐을 대신 지도록 하셨죠. 그래서 레위인들은 어떤 기업도 받지 않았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는 일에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그렇게 하나님께서 레위 자손을 세워주셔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초태생으로 장자와 같이 하나님께서 여겨주셨고, 그리고 앞으로 있을 모든 장자는 다 하나님의 것임을 선포하시고 그렇게 약속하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애굽 사람들에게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애굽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이런 약속을 하지 않으셨고요. 결국 이것이 애굽 백성에게는 큰 슬픔과 아픔과 재앙으로 임하는 날이 바로 유월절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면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과연 우리에게 있어서 어떤 날을 유월절과 같은 날로 삼아야 될까요?
우리 인생에서 유월절과 같은 의미를 어떻게 찾을 수 있겠습니까? 오늘 하나님께서는 세 가지 의미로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유월절의 의미를 찾고 유월절과 같은 날을 삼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첫째는 우리에게 있어서 유월절은 구원의 날입니다. 자, 출애굽기 12장 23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애굽 사람들에게 재앙을 내리려고 지나가실 때에 피를 보시면 여호와께서 그 문을 넘으시고 멸하는 자에게 너희 집에 들어가서 너희를 치지 못하게 하실 것임이니라. 아멘. 자, 이 말씀에 보면 애굽 사람들에는 멸망의 날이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구원의 날입니다. 이런 구원의 날, 그들을 죽이려고 했던 자들이 멸망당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원받은 또 다른 날이 있습니다. 비슷한 날이 있습니다. 바로 아각 사람 하만의 계략을 물리치셔서 하만과 그의 가정과 그에 속한 모든 사람들은 다 멸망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신, 유다 백성을 구원하신 부림절이라는 날이 있습니다. 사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새롭게 하시고 역전시키는 구원의 날이 분명히 있습니다. 나를 질시하고 나를 미워하고 나를 무너뜨리려고 했던 사람의 간계를 하나님께서 무너뜨리고 나를 새롭게 하셔서 변화시켜서 오히려 그 사람을 무너뜨리고 나를 구원시키고 기쁨을 주신 복된 날이 우리 인생 가운데 분명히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민족 가운데도 그런 날이 있지 않습니까? 무슨 날입니까? 8.15 광복절입니다. 일본에게는 그날은 패망의 날입니다. 그런데 우리 민족에게는 무슨 날입니까? 구원과 해방의 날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런 날을 기념하면서 반드시 우리 마음속에 다짐하고 교훈으로 삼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다시는 이런 아픔의 날이, 이런 고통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의 노예가 되어서 400년 동안 신음하였던 그런 때가 다시는 오지 않게 하겠다. 이런 결단의 마음이, 그리고 그 교훈을 받고 그것을 믿음으로 온전히 세워나가고 지켜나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분명히 위기가 기회로 바뀌는 날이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위기가 기회로 바뀌는 것을 우연찮게 자꾸만 바라면 안 됩니다.
다시는 위기가 오지 않도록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죠. 바로 이런 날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구원의 날로, 유월절과 같은 구원의 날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기억하고 기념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출애굽기 12장 26절에서부터 27절까지 말씀입니다. 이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후에 너희의 자녀가 묻기를 이 예식이 무슨 뜻이냐 하거든 너희는 이르기를 이는 애굽 사람에게 재앙을 내리실 때에 애굽에 있는 이스라엘 자손의 집을 넘으사 우리의 집을 구원하셨느니라 하라 하매 백성이 머리 숙여 경배하니라. 아멘. 자, 자녀들이 물어볼 때 이날이 무슨 날입니까? 물어볼 때 이날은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난 은혜의 날이고 축복의 날이라는 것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라 그랬죠. 여러분, 그럼 하나 여쭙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시기와 질투를 하고 나를 멸망시키는 자, 그를 멸망시켜 주시고 나를 구원하시는 은혜의 날을 나에게 주옵소서. 여러분, 이렇게 기도해야 됩니까? 아니죠. 그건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기도하면 안 됩니다. 멸망당할 자들이 나오지 않도록 해야죠. 나를 시기하고 질투하고 욕하는 자들이 있지 않도록 해야죠. 간계를 부려서 나를 무너뜨린 자들이 있지 않도록 해야죠. 그들도 모두 다 구원받는 은혜의 날로 삼아야 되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중요한 것은 우리가 참으로 내 삶을 새롭게 변화시키는 구원의 날 같은 날, 유월절과 같은 날이 우리 가운데 있을 때 그것을 교훈을 삼아 우리가 새롭고 놀라운 기쁨과 축복의 날로 삼아서 다시 과거에 잘못된 것들이 일어나지 않도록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암 환자들이 가장 듣기 좋은 소리가 무슨 얘기인지 아세요? 의사 선생님이 다시는 더는 병원에 오지 않아도 됩니다. 이 말이 축복의 소리로 들릴 것입니다. 그날이 참으로 구원의 날 아니겠습니까? 그날이 있다면 더 건강하게 살아야지, 더 행복하게 살아야지, 지금까지 해왔던 잘못된 습관을 다 버리고 참으로 믿음 안에서 하나님 찬양하면서 잘 살아야 되지, 이런 마음을 갖지 않겠습니까? 저희 아버지가 사실은 간암 환자였습니다. 참 우연찮게 참 감사하게도 이 간암이 발견됐어요. 그래서 간암 절제 수술을 하셔가지고 사실 의사에게는 완치 판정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의사가 3개월에 한 번씩 와서 꼭 정기검진을 받아야 된다고 그렇게 조건을 붙였습니다. 그래서 몇 년 동안 그렇게 받아야 돼요. 근데 하루는 아버지가 저에게 전화가 왔어요. 아들아, 오늘 병원에 갔는데 3개월 돼가지고 검진 받으러 갔는데 이제는 6개월에 한 번씩 와도 된다 하더라. 그리고 기뻐가지고 저에게 전화하셨더라고요. 참으로 감사했습니다.
3개월이 6개월이 늘어난 것도 감사한데 우리 인생이 새롭게 되고 구원받은 그 은혜의 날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기쁨을 선물로 하나님께서 주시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유월절과 같은 날이 반드시 있습니다. 그 날이 진실로 내 삶이 새롭게 되고 변화되는 구원의 날로 삼으시고 이전에 멸망의 길을 갔던 것이 있다면 그것에서 벗어나 하나님의 은혜로 새로운 마음과 기쁨으로 감사로 은혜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두 번째로 유월절은 순종의 날입니다. 자, 출애굽기 12장 28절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물러가서 그대로 행하되 명하신 대로 행하니라. 아멘. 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을 그대로 지켰습니다. 1.1획도 어긋나지 않게 그대로 지켰습니다. 근데 사람의 마음은 간교하지 않습니까? 교만하지 않습니까? 마귀가 우리의 마음을 유혹하지 않겠습니까? 혹시 어린 양이 너무 비싸니까 어린 양 대신 닭을 삼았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과연 어땠을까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족이 있었다면 그 가족도 똑같이 애굽 백성들과 똑같이 멸망을 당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이 있습니다. 오직 구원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사람들은 나의 손에 달려 있는 것이고 내가 이렇게 행함으로 구원받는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참 많습니다. 그러나 오직 구원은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으므로 우리는 우리 하나님께 주신 말씀대로 순종해야 됩니다. 말씀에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이해할 수 없는 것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실 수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꿈속에 나타나셔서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그 말씀에 온전히 순종해야 됩니다. 순종하게 될 때 기도함으로 우리는 하나님 뜻을 알 수가 있습니다. 순종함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왜 그때 우리에게 이러한 아픔과 고통과 참 쉬운 길이 있지만 돌아가지 않고 정도의 길을 가라고 했는지 우리는 그 뜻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함께 하실 때 진정한 순종으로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담의 아들들 둘 중 오직 아벨의 제사만 받으셨습니다. 왜 받으셨을까요?
아벨을 더 예뻐하셨기 때문에? 아닙니다. 아벨의 제물이 더 귀했기 때문에? 아닙니다. 두 사람 중 진정으로 순종의 제사를 누가 드렸는가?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그 예물을 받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늘 마음속에 품어야 될 것은 하나님 뜻에 온전히 순종하겠다는 믿음의 자세입니다. 이것을 그냥 쉽게 잊어버립니다. 내가 머리가 되려고 그러고 내가 하나님 뜻에 다 감당한다고 생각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기도 가운데 우리가 말씀에 순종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기도하면서 내가 생각했던 모든 것들이 잘못됐다는 것을 알게 하시며 변화시켜 주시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우리 가운데 베풀어 주십니다. 이제 이번 주일 토요일부터 우리 유아유치부 여름성경학교가 시작됩니다. 그 다음 주 아동부, 또 그 다음 주는 청소년부, 또 8월 16, 17일 날은 우리 청년부 수련회가 예정되어져 있습니다. 여러분 반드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의 순종이 큰 열매를 거두게 해주실 것입니다. 아, 기도한다고 되겠어? 기도한다고 하나님께서 물질을 주겠어? 기도한다고 좋은 날씨를 주겠어? 이런 것들은 다 사람의 생각입니다. 오직 내 생각을 먼저 하나님께 드리기 전에 우리가 기도함으로 하나님께 순종한다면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귀하고 복된 열매를 맺게 해주실 것이고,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더라도 피할 길을 내주시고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삶의 표지라 할 수 있는 것은 곧 순종입니다. 이 순종을 우리의 삶에, 그리스도의 삶의 가장 중요한 표지로 삼으셔서 순종할 때 주시는 기쁨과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충만할 수 있도록 늘 감사와 영광을 올리는 믿음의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마지막 세 번째 유월절의 날은, 이날은 소망의 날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기대하는 기념의 날입니다. 자, 고린도전서 5장 7절 하반 부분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의 유월절 양 곧 그리스도께서 희생되셨느니라. 아멘. 자, 성경 말씀에서는 우리 하나님께서는 늘 예수 그리스도가 유월절 어린 양 희생의 피로 이 세상 가운데 오셨다 늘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희생의 피가 흘려졌기에 우리는 구원받았고, 우리는 믿음으로 소망을 얻고, 우리 예수님 다시 오실 그때를 기대하며 늘 믿음 가운데 거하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그리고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영적으로 하나님께서 임하여 주셔서 우리 심령을 새롭게 해주시는 은혜의 삶을 살아가기를 늘 소망합니다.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단번에 어린 양 희생 제물로 오셨기 때문에, 희생의 피를 흘렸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신 놀라운 은혜로 소망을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성만찬을 늘 지켜야 됩니다. 성만찬을 지킬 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6장 26절에서부터 28절까지 말씀입니다. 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그들이 먹을 때 예수께서 떡을 가지사 축복하시고 그래서 이것은 내 몸이라 하시고 또 잔을 가지사 감사 기도하시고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너희가 다 이것을 마시라. 이것은 죄 사함을 얻게 하려고 많은 사람을 위하여 흘리는 바 나의 피 곧 언약의 피니라. 아멘. 자, 그렇습니다. 언약의 피를 흘려주셨다. 우리에게 분명하게 말씀하셨죠. 우리 예수님께서는 바울사도를 통해서 예수님께서 오시는 그때까지 우리는 이 성만찬을 드리면서 예수님의 오심을 늘 기대하는 마음을 잊지 말라고, 그것을 소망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사실 교회는 매주 예배 드리지는 때는 못한다 할지라도 자주 성만찬을 드리며 우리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우리를 구원하신 희생제물로 희생의 피를 흘렸다는 것을 늘 기념해야 됩니다. 예수님 다시 오실 때까지, 예수님 오실 때까지 우리가 늘 그것을 기념하며 예수님의 오심을 소망하겠습니다. 이것을 다짐하고 믿음으로 고백하는 바로 성만찬이 우리 가운데 늘 가까이 드려지고 우리는 그것을 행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나 여러분, 요즘에는 참으로 세상이 혼란스럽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의 피를 헛되이 하는 무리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그들이 바로 이단의 무리들입니다. 이단 사이비들입니다. 여러분, 요즘에 인터넷으로 검색해 보시면 예를 들어서 어린 양 희생의 피, 이 단어를 여러분 포털 사이트에서 검색해 보시면요, 당장 나오는 것이 안상홍 하나님의 교회 그 인터넷 사이트로 연결이 되어버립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 이 소망을 이들이 자신의 이득을 채우려고 헛된 소망으로 바꿔버리려고 합니다. 또 최근에 경북 김천시에 기독교 사학으로 유명한 김천대학교가 있습니다. 아주 유구한 역사를 갖고 있는 대학교예요. 근데 그 대학교가 운영이 어렵다고 박옥수 구원파에 넘어갔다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그들이 거기다가 신학과를 만든다 그래요. 그런 소식도 들립니다. 그래서 이단을 신학적으로 체계적으로 만들어가지고 사람들의 마음을 헛된 소망을 품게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이런 유혹에 빠지면 안 됩니다. 기독교 사학도 팔아넘어가는 시대입니다. 교회 건물도 이단들에게 팔려가는 시대입니다. 이런 시대 가운데 우리는 더욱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우리 신앙을 온전히 지켜나가고 헛된 것에 유혹받지 않도록 우리 마음을 주장해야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인생 가운데 유월절과 같은 날이 있습니까? 그 유월절과 같은 날을 어떤 날로 삼기를 원합니까? 구원의 날로 삼기를 원합니까? 진정한 순종의 날로 삼기를 원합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구원을 주시는 소망의 날로 삼기를 원합니까? 여러분이 삼는 그 유월절의 날이 여러분에게 진짜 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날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늘 하나님 말씀 가운데 거하며 믿음으로 순종하며 나에게 있어서 중요한 이 유월절과 같은 날을 참으로 기억하며 헛된 믿음이 아니라 진실한 참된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